안녕하세요, 집돌이야입니다. 오늘은 영도의 커피집을 하나 소개하려고 여기 왔습니다. 여기 어디냐면 여기 뒤에 보시는 깡깡이 예술마을이라는 곳. 제가 착각했네요. 다방이라서 커피를 팔 거라고 생각했는데 커피 안 판답니다. 쌍화차? 쌍화차를 그럼 한번 가보시죠. 저희 오늘 갈 곳은 여기 양다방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현재 지금 여기 대풍포 매축 기념비가 있는, 여기 조금 전에 저희 설명드렸던 여기 매축지에 관련되어 있는 기념비가 있는 곳에서 출발해서 양다방이 있는 데까지를 갈 텐데, 거기에 옛 도선장이랑 다나카 조선 철공소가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여기 일단 양다방을 가면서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방에서 커피를 안 팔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
뭐 4만 원.
야, 저기 멀리 부산타워 보인다. 저기 깡깡이 예술마을 표지판 같은 거 보인다. 저희는 오늘 양다방으로 갑니다. 오, 영상 찍는 사람도 영상 찍는 사람.
촬영하러 오셨네.
유튜버인가? 유튜버 아닌가? 여기 수다방도 있네. 커피숍, 수다방. 제가 오늘 컨텐츠가 이제 다방을 가는 컨텐츠, 양다방이라는 곳을 가는 컨텐츠다 보니까 다방이라는 곳이 잘 보이네. 또. 와, 여기 이 집 봐라, 이 집. 이 집. 엄청 오래된 집 같다. 이 오래된 집일수록 창문의 구조를 보면 그 집이 얼마나 오래됐는지를 알 수 있다. 이렇게 뭔가 창을 균일하게 뚫어놨어. 되게 예쁘게. 지금 보면 되게 예쁜데 이게 이 집도 엄청 오래된 것 같다.
응.
여기로 가는 게 맞냐고? 맞지, 맞지. 나는 거기서 커피도 한번 마셨다.
커피 안 판다는데.
쌍화차 마셨다. 여기 성주제철이란 요 아저씨 좀 오래됐거든, 저 가게. 여기서 장사 엄청 오래 하신 분. 내 기억에는 저쪽에 있다. 오늘 저희가 촬영하는 날짜가 현충일이라 가지고 여기 거리에 국기 게양이 엄청 잘 되어 있네요. 옛날에 돌아온 것 같아. 타임머신인 것 같다. 이 동네 오니까 분위기가 한 20년 전으로 돌아간 그런 느낌이네. 저기 있네, 저기. 저기 보인다. 저기, 저기.
아, 맞네.
저 끝에. 근데 주말에 안 열 수도 있겠다. 여기는 주말 장사.
설날이라.
주말에 안 열 수도 있겠다. 사람들이 여기 양다방까지 오면서 지나가는 곳이 있는데 여기를 꼭 지나가. 여기 보시는 여기 앞이가 깡깡이 마을 공작소라는 곳입니다.
평일에 오시면 여기 한번 들려가지고 견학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주변에 이 노타리 주변에 미술품이 있는 거 알지? 양다방이 있는 큰 사거리, 이제 양다방 가서 쌍화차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가시죠. 짠! 저는 사실 여기 좀 자주 오는 편이라서 저기 여기 앉자, 우리 없을 때.
뭐 하요?
<laughs> 너무 밑에 앉자.
알았어, 내가 진하게 해줄게.
감사합니다.
야, 나 터진다. 이거 휘저지 마라.
안 터진다, 안 터진다.
숟가락 퍼먹어야 되겠네. 입술 뜨겁대.
아, 뜨거라.
뜨겁지? 젓가락 퍼먹어라.
숟가락 푸는 이유가 있었어. 아, 뜨거워.
그도 뜨거운 <laughs> 엄살도 딱 떨어지고 힘이 생겨요.
보약이네, 보약.
먹어봐.
없어갈게요. 계란이 이게 시중에 안 나와요. 여기만 갖다 주세요.
뜨거워. 너무 전투적으로 마시는 거 아이가?
응?
<laughs> 너무 전투적으로 마시는 거 아이가?
그러네. 아, 다 마셨어. 어떠셨어요, 오늘? 오늘은 여기 깡깡이 마을에 있는 양다방을 갔다 왔습니다. 아, 쌍화차 맛은 엄청 달아요. <laughs> 엄청 달고 견과류가 엄청 들어있고 굉장히 뜨겁습니다. 천천히 불어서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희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